제2의 심장으로 불리는 종아리. 심장에서 뿜어져 나온 혈액이 발끝까지 갔다가 다시 심장으로 가도록 펌프 역할을 하는데요. 최근 코로나19 사태로 실내 생활이 길어지자 종아리 근육의 움직임이 줄면서 정맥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주로 나타나는 증상은 통증, 무거움증, 야간 근육경련, 부종, 가려움증, 열감, 피로감 등입니다. 환자분들의 표현으로 바꾸면 다리가 아프다, 오후만 되면 다리가 무겁다, 저녁이 되면 종아리가 빵빵해지면서 터질 것 같다, 새벽에 쥐가 나서 잠을 자주 깬다, 사무실에 오래 앉아 있으면 다리가 붓는다, 무릎 및 정강이 부위가 가렵다, 피부에서 열감이 느껴진다, 발이 저린다 등입니다. 이와 비슷한 증상들이 나타나신다면 하지정맥류를 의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부쩍 다리가 붓고 저려 병원을 찾은 하지정맥류 환자. 마취와 입원에 대한 부담감이 컸는데요. 과거 정맥류 치료는 다리 피부를 절개해 수술했지만 최근엔 간단한 주사요법만으로도 치료가 가능해졌습니다.
최근에는 전신마취, 척추마취, 수면마취와 같은 무리한 마취나 피부 절개를 통해 정맥혈관을 제거하는 수술을 하지 않고도 하지정맥류를 치료하는 방법들이 개발되어져 있습니다. 대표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초음파 유도 혈관 경화요법입니다. 초음파를 보면서 하지정맥류 원인 혈관에 혈관 경화제를 주사하여 병적인 혈관을 경화시켜서 흡수시키는 방법입니다. 특별한 마취가 필요 없어서 외래에서도 손쉽게 시행할 수 있는 주사요법입니다.
코로나19로 외부 활동이 꺼려지는 요즘, 집에서 운동하는 홈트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죠. 하지만 정맥류 환자에게 스쿼트, 런지 같은 하체 근력 운동이나 무거운 기구를 드는 것은 자칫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데요.
평소에 꾸준한 걷기 운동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리의 정맥순환이 원활해져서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장시간 서서 근무하시거나 오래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은 근무 시간 중에 의료용 압박 스타킹을 신어주시면 좋습니다. 만약 하지정맥류가 있으시다면 습관적으로 뜨거운 반신욕, 족욕, 사우나를 하시는 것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증상을 악화시킬 수도 있으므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집콕 생활이 길어지면서 하지정맥류로 고통받는 환자들도 늘고 있죠. 다리 통증과 무거움증, 야간 근육경련과 부종이 나타난다면 정맥류 검사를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건강365였습니다.